자, 피노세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자, 삼 분 뒤에는 또 가격이 오를 거예요. 전 지금 현재 영 점 영영영 이오삼육이에요. 영 점 영영영 이오삼육인데 여기서 삼 분 뒤에 되면은 또 이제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피노세일은요, 어, 열 배, 자그마치 열 배의 가치가 높아지는, 어, 그런 코인입니다. 뭘 통해서? 거짓말을 통해서 그 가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 애초에 presale이다 이런 것들은 신뢰하지 못한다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마치 과장 광고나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고, 상장한 이후에 rug pull 땡겨가지고 가격을 완전 내리거나 scam이다, 아니면 아예 scam, 아예 거짓으로 진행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까? 그래서 신뢰 영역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역발상을 한 겁니다. 우리가 과장 광고를 열 개 할 건데 거짓말 찾아. 찾을 때마다 보상을 해줄게. 이렇게 아예 한 겁니다. 그래서 열 개를 다 찾으면 열 배의 보상을 해줍니다. 내가 일 달러로 샀다? 십 달러가 되는 거죠. 내가 이십 달러를 샀다? 이백 달러가 되는 거고, 내가 이백 달러를 샀다? 이천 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천 달러를 사면 이만 달러가 되는 거죠. 자, 이백, 이천 달러는 대략, 아, 뭐, 간단하게 심플하게 봐서 그냥 이백만 원이라고 칠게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넣고, 어, 이천만 원 만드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바로 열 배의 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몇 가지 요소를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상장할 수 있느냐. 왜냐면 내가 이걸 샀다고 쳐. 그러면 상장을 해야 내가 거래를 하잖아요. 안 그러면 장외거래밖에 못 하는데 장외거래는, 어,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죠. 상장을 해야 이제 거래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상장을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다. 덱스부터 할 거다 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rug pull, rug pull 안 할 수 있느냐, 안 당할 수 있느냐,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rug pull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데, 여기에서는 뭐 가능하다, 오케이, 안 당한다. 왜냐면 팀 물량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 당할 거다. 세 번째는 어, presale은 이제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presale을 통해서 가장 저렴하게 사서 가장 비싸게 팔기 원할 겁니다. 그렇죠? 이게 가능하냐? 요게 또 문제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렇게가 이제 그거고, 이오삼육, 이오삼육 그대로네요. 오, 이오삼육 아직까지는 그대로예요. 근데 이게 새로 고침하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해볼까요? 그대로네요. 가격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뭐 나중에 바뀔 수는 있어요. 어쨌든 요 카운팅이 의미가 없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어차피, 어차피 라운드는 계속 바뀌니까. 이오삼육, 이오삼육인데 어쨌든 어, 이게 rug pull을 안 당할 수 있냐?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안 당한다고 합니다. 그럼 시세가 상승하냐? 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인데 어, 일단 rug pull을 안 당하니까 시세가 오를 거라는 기대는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자, 문자로 거짓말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예, 거짓말 열 개 찾기잖아요. 열 개 찾는 거에 대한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찾아가지고 여러분들도 열 배의 보상 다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로드맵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거래소 상장에 대해서 나옵니다. 거래소 상장 플랜이 밑에 보시면은 이제 덱스 상장과 씨엑스 파트너십이 있죠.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상장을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먼저 덱스에 상장을 하고 나서 씨엑스에 상장을 한다는 것은 가격이 좀 요동칠 필요가 있다. 요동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좀 위험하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덱스에서 한번 요동쳐가지고 내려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바로 매도를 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고, 내가 열 배니까 열 배를 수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 딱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를 하셔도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보는 거잖아요. 내가 가진 물량의 이, 어, 이십 퍼센트만 매도를 해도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하셔서 나머지는 뭐 홀딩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덱스 상장했을 때 매도 진행하시면서 관망하시는 것도 좋고, 자, 토큰 물량이 팀 물량이 없어요. 팀 물량이 빵입니다. 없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여기에서는 이제 균형, 투명하고 균형 잡힌 tokenomics를 통해서 presale 토큰 생태계를 구축을 한다. 그래서 rug pull을 차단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어, 템 물량이 없으면 운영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거짓말이라고 보고 있고, 어쨌든 얘네는 rug pull을 차단하겠다라는 그런 거를 얘기하고 싶었던 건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거짓말이라고 보고요. 어쨌든 이 차단을 목적으로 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당신이 놓치고 있는 유일한 열 배 기회, 피노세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서는 역으로 이제 신뢰하지 못하는 프로젝트들이 많기 때문에 애초에 우리는 거짓말을 하겠다라고 해서 우리 거짓말을 찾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 방식이라고 하고 거짓말을 심어뒀다라는 거고, 보상은 이제 의도적으로 숨겨진 정보를 찾아내야 한다. 단계별 힌트 제공되고 성공적으로 거짓을 찾아낸 사람이 자신이 구매한 피노 토큰의 열 배까지 보상을 받는다. 투자자한테 매력적인가 했을 때 비판적 사고를 보상하는 토큰, 뭐 초기 세일부터 주목받고 있다. 게임에 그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진행을 한다 라는 거고요. 이제 뭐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정직한데 우리는 거짓을 숨겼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거짓은 투명하다. 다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머지는 다 믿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열 배를 받을 수 있는 피노 세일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거짓말을 찾고 싶으시면 문자 거짓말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힌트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